안녕하세요. 강여사의 베란다입니다. 다육이를 오래 키우다 보면 참 깨닫게 되는 게 하나 있어요. 이 아이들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보란 듯이 빨리 자라지도 금세 꽃을 터트리지도 않지요. 겉보기에는 멈춰 있는 것 같아도 보이지 않는 뿌리 아래에서 조용히 묵묵히 자신의 시간을 쌓아갑니다. 그리고 아주 오랜 기다림 끝에 하나의 꽃을 피워내죠. 그 꽃은 비록 늦게 피지만 그만큼 더 단단하고 더 오래 갑니다. 사람의 삶도 다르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빠르게 피어나고 누군가는 조금 늦게 꽃을 피우기도 하지만 각자의 속도가 있는 법이지요. 오늘은 다육이를 통해 늦게 피어도 괜찮다는 인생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1. 잘 자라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 우리는 식물이 쑥쑥 자라는 걸 보면 흐뭇하지요. 그런데 다육이 중에는 몇 달을 키워도 그대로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이는 아이가 있습니다. 매일 보는데도 자라는 게 티가 나지 않아요. 하지만요, 여러분. 이 아이들은 겉에서 보이지 않을 뿐 뿌리에서 아주 천천히 조용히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2. 세상에 너무 늦는 일은 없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가끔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이제는 늦은 것 아닐까? 새로운 걸 시작할 나이가 아닌데. 그런데 여러분, 이 다육이를 보면 그런 걱정이 조금 부끄러워집니다. 봄도 놓치고 여름도 그냥 지나보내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느 순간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때에 툭 하고 새 잎을 내밀어요. 마치 우리 인생 같지 않나요? 다들 빨리 가려고 하지만 사실 인생에는 정해진 속도가 없어요. 남들보다 조금 늦게 피어도 그 꽃은 그만의 향기와 빛깔이 있습니다. 3. 느리게 피는 것의 아름다움. 느리게 피는 꽃은요, 시간이 만들어준 깊이가 있습니다. 천천히 자란 만큼 잎의 색도 더 진하고 햇빛도 여유롭게 머금고 물 한 방울에도 감사한 마음을 알고 있어요. 식물도 이렇게 천천히 자라는데 우리도 너무 서두르지 않아도 됩니다.
흐르는 시간을 억지로 붙잡을 필요도 없고 남들과 비교할 필요도 없어요. 4. 멈춰 있는 듯 보여도 사실은 준비 중. 여러분, 겉으로 변하지 않는 시기는 사실 정체의 시간이 아니라 준비의 시간이라고 해요. 다육이도 그래요. 아무 변화가 없어 보여도 뿌리는 흙을 더 깊이 파고 몸을 단단히 만들고 햇빛과 바람에 견디는 힘을 기르고 있습니다. 사람도 그렇죠. 우리가 쉬어가는 때는 사실 쉬는 게 아니라 다시 피어날 힘을 모으는 시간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지금 조금 느리고 조금 뒤처진 것 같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지금 피기 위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5. 결국 피는 순간은 온다. 그리고 어느 날 정말 아무렇지도 않은 평범한 날에 새순이 돋아납니다. 기다린 만큼 더 예쁘고 더 선명하고 더 반짝입니다. 심지어 다육이는 늦게 피어도 훨씬 오래 갑니다. 빨리 피었다가 금방 지는 꽃과 달라요. 우리가 살아온 시간도 그렇습니다. 천천히 쌓아온 경험은 절대 쉽게 사라지지 않아요. 여러분의 삶은 지금도 충분히 아름답고 앞으로도 멋지게 피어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늦게 피어도 괜찮습니다. 아니, 오히려 늦게 피는 꽃이 더 아름다울 때가 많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하루에도 작은 햇빛 한 줄기처럼 닿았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강여사의 베란다에 놀러 와주셔서 감사해요. 당신의 꽃은 지금도 곧 피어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천히 그리고 우아하게. 구독과 좋아요는 강여사의 베란다의 작은 햇빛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